박수를 힘차게! 허리린 외로움 잊어보내세 말을 내린 나그네야 해가 져 다시지 말고 쉬지 말고 달빛에 길을 물어 꿈의 어리든 꿈의 어리든 강진 찾아가거라. 좋다. 이절을 더 신나게. 길은 주만하네 동서남북 흰 나그네야 봄이 와. 한 번 더 쉬지 말고 쉬지 말고 노래치듯 노래치듯 강진 찾아가거라. 살구꽃이 필 때면 돌아온다던 내 사랑 수리는 돌아올 줄 모르고 서쪽 하늘 문득 새고 새겨드는 바람에 떨어진 꽃냄새가 나를 깨우는. 같이 가야 해. 하나 둘 셋 넷. 강진으로 가야 해. 술이 찾아가야 해. 한 번 더. 강진으로 가야 해. 술이 정당한 짝짝짝 찾아가야 해. 누가 이런 사람을 본 적이 있나요? 나에게 열여덟 기르는 술이. 신나십니까? 신나시면 소리 질러! 나나나나 나나나나나.
청춘을 돌려달라고 젊음을 달라고 흐르는 내 인생의 애월이란다. 못다한 그 사랑도 태산 같은데 가는 세월 막을 수는 없지 않느냐. 청춘아, 내 청춘아, 어디 다 갔느냐. 앵콜! 감사합니다. 앵콜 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고, 혹시나 노래가 끝났는데 앵콜이 안 나올까봐 걱정을 좀 했어요. <laughs> 진심으로 감사드리고, 이제 마지막 곡 들려드리고 인사드려야 되는데 벌써 이제 마지막 곡이에요. 혹시라도 아쉽다고 생각하시면 4월부터 현악과 온 전국 콘서트가 <laughs> 시작되게 됩니다. 거기 오셔서 박서진의 노래를 실컷 감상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누나가 돈 준다고요? 그러니까 다 하고 가라고요? 아니에요 누나, 그거 놔뒀다가 머리 염색할 때 쓰세요. <laughs> 아유, 근데 어떻게 잘 흔드는지 모르겠네. <laughs> 고마워요 누나. 이제 정말 마지막 곡 들려드리고 인사드려야 되는데 혹시 듣고 싶은 노래 있으세요? 누나 듣고 싶은 노래 있으세요? 네. 감동을 불렀다고요 내가? 뭐 불렀다고요? 감동? 아, 감동을 받으셨다고요? 아우, 답답하네 진짜. 무슨 노래였다고? 아, 남도 가는 게? 아유, 어쩐지 남도같이 생겼다 했어. 그래. <laughs> 가도 가도 끝나. 가사를 까먹어버렸네. <laughs> 남도 가는 길이 그다지 멀다.
왠지 올해는 내가 남도 쪽으로 행사를 많이 올 것 같아. <laughs> 또 듣고 싶은 노래 있으세요? 흥타령? 좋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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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흥타령이 좋아 좋아 나는 좋아 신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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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흥타령이 나는 나는 나는야 좋아. 이제 마지막 한 곡 또 듣고 싶은 노래 있어요? 붉은 입술? 잊지 못할 붉은 입술. 내가 오늘 진짜 많이 부르고 간다. 지금만 해도 3곡 불렀어요. <laughs> 에? 100세 인생? 60세에 저 세상에서 날 데리러 오거든 아직은 젊어서 못 간다고 전해라. 80세에 저 세상에서 날 데리러 오거든 애인이 생겨서 못 간다고 전해라. 190에 저 세상에서 날 데리러 오거든 박서진 공연 봐야 돼서 못 간다고 전해라. 이제 정말 마지막 곡 들려드리고 인사드리겠습니다. 남은 시간 행복하시고 항상 건강하세요. 감사합니다.